안녕하세요, 미스터 마리덤입니다. 오월 오일날 올린 얼지 아카츠키 리뷰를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건프라 리뷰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박수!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할 친구는 누구냐면 바로 이 녀석입니다. 에이치지 건담 지쿠악스입니다. 이 친구는 수원 스타필드 오 층에 있는 반다이몰에서 엠지 비다르와 같이 구매했습니다. 제가 전에 엠지 비다르 박스 위에 올려놓아서 사진 찍어서 올린 게시물 기억하시죠? 이 친구가 건담 베이스는 물론 모든 게 다 있는 마트 장난감 매장에도 없는 엄청 귀한 친구입니다. 그럼 이제 긴 말은 여기서 끝내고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기동전사 건담 지쿠악스에 등장하는 주인공 기체고 놀랍게도 애니메이션 감독이 에반게리온 감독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형이 좀 마른 게 에반게리온 느낌도 나네요. 뒤에 코어 파이터도 에반게리온 어깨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 부분 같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엄청 화려합니다. 흰색 바탕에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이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 에반게리온 주니어 같기도 하네요. 마치 막내 에반게리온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가동성을 살펴봅시다. 가동성은 그냥 딱 적당합니다. 엄청 헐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빡빡하지도 않고요. 그런데 지쿠악스 관절에서 제가 좀 감동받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팔 관절인데요. 다른 건프라들과는 달리 얘는 앞뒤로 둘 다 움직입니다. 시드 프리덤 계열 건프라들 보면 걔네도 앞으로만 팔이 움직이지 뒤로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근데 지쿠악스는 팔이 앞뒤로 다 가동됩니다. 그래서 팔 가동 너무 좋았고요. 허리 관절도 괜찮았어요. 이렇게 거의 구십 도로 굽혀져서 전투 포징 외에 그냥 숙여서 인사하거나 바닥에 앉아서 쉬고 있는 포징도 자연스럽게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치지여서 그런지 기믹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팔, 어깨 장갑이 움직이는 것 외에는 없죠. 음, 이것도 엄밀히 말해서 기믹은 아니지만. 그럼 이제 구성품을 살펴봅시다. 구성품은 라이플, 실드, 코어파이터 기수, 교체용 헤드, 편손 두 개, 빔샤벨 부품과 여분의 스티커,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개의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지쿠악스는 오메가 사이코뮤라는 것을 탑재하고 있는데, 오메가 사이코뮤가 기동했을 때 이 안테나가 좌우로 펼쳐지면서 이렇게 건담 얼굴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몇 가지 포징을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먼저 박스아트 포징을 취해봤습니다. 한 손에 도끼를 들고 출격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네요. 그리고 건담하면 역시 전투 포징이죠. 아까처럼 한 손에 도끼를 들고 다른 손은 편채 돌진하고 있는 포징을 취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그냥 이미지에 나와있는 거 그대로 용자 검법 포징을 취해봤습니다. 지쿠악스 최종화에 나왔던 용자 검법 포징을 취하려고 했는데 잘 안되더라고요. 빔샤벨을 한 손밖에 못 껴요. 자, 이렇게 해서 지쿠악스 용자 검법 포징은 불가능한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그럼 몇 가지 포징 더 보시고 엔딩으로 마무리하시죠. 여러분, 오늘 리뷰 영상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에이치지 건담 지쿠악스 리뷰를 해봤습니다. 유연하고 적당한 가동성, 이 두 가지를 지닌 지쿠악스도 단점과 아쉬웠던 점은 있었는데요. 다리를 옆으로 벌릴 때 다리에 있는 검은 무언가 때문에 다리가 완전히 벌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코어파이터 기수인데요. 코어파이터 기수 창문 부분은 도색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스티커도 없어요. 위 사진을 보시면 여러가지 색이 좀 있죠? 저걸 다 도색해야 한다는 겁니다. 스티커라도 넣어주지 진짜. 자, 이렇게 해서 단점과 아쉬웠던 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쿠악스는 그냥 물건입니다. 건담 베이스에도 잘 안 들어오고 뭐든지 다 있는 마트에도 보기 드무니까 만약 에이치지 지쿠악스 발견했다? 그럼 망설이지 말고 바로 건지세요. 제가 강추하는 건프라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그리고 영상 초반에 엠지 비다르 얘기 잠깐 나왔겠다. 다음엔 엠지 비다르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